오십이 넘으니까 주변이 조용해지더라고요. 부모님도 친구도 하나둘 멀어지고 만나면 아픈 얘기, 헤어지면 병원 얘기뿐이죠. 그래서 지금이에요. 관계를 다시 그릴 시간. 꼭 필요한 두 친구가 있어요. 첫째, 앵커 친구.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내가 흔들릴 때 붙잡아주는 사람. 둘째, 새벽 두 시 친구. 나 큰일 났어 했을 때 어디야? 갈게 하고 달려올 수 있는 사람. 반대로 꼭 피해야 할 사람도 있어요. 가스라이터, 내 기억을 왜곡하고 너가 예민한 거야 라며 나를 의심하게 만드는 사람. 그루머, 처음엔 친절하다가 점점 나를 고립시키고 통제하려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지금 당장 도망가세요. 중년은 손절의 시대가 아니에요. 재연결의 시대입니다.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사람과 다시 이어지세요. 남은 인생, 숫자가 아니라 깊이로 채우는 겁니다.